샬롬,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 만나 뵙습니다. 오늘은 교사에 대한 소명, 임무, 자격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사의 소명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교사가 훌륭한 교사라고 생각합니까? 어, 우리 주변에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는 어떤 분이 가장 위대한 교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 예수님은 가장 위대한 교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교사의 일을 중요한 위치에 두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설교자인 동시에 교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설교자이기보다는 교사로 더 불러, 불려졌습니다. 설교자는 경책하며 권면하는 자라고 생각한다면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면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교사는 가르치는 자입니다. 설교자에 대해서 잠깐 보면은 설교자는 어떤 사람이 설교자일까요? 맞아요. 설교자는 이미 알려져 있는 진리를 전제로 하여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교자의 임무는 알려져 있는 바로 그 진리를 강조하고 잘 다듬어서 그것을 어, 청중들에게 이렇게 들려주는 것이죠. 그것을, 그러므로 그것을 삶에 옮겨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설교자의 임무이고 설교입니다. 설교자는 설득과 권면과 또 웅변과 선언을 함으로써 이제 호소를 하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말씀에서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설교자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사의 기본 임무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은 어떤 것일까요? 교사의 기본 임무는? 맞아요. 가르침이겠죠. 가르치는 것이겠죠. 교사는 사실 가르치고 사실을 가르치고 그리고 진리를 간추리고 그리고 그 진리를 구체화시키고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에 대한 반응을 찾는 것이 바로 교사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교사는 그 진리가 이해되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질문할 기회를 주고 또 그것에 대해서 토의할 시간을 줌으로써 이렇게 함께하는 학습자들이 그것에 대해서 잘 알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는 거겠지요. 교사는 설교자의, 설교자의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삶에 적용도 시키고 호소력을 가지고 그들에게 말도 해야 되지만 그들이 그것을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그것에 대해서 토의를 하고 자기의 것을 만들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이죠. 그래, 그리, 그래서 그것은 바로 교사로서의 소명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가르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교사의 임무입니다. 교사의 임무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어린이들, 또 학생들, 또 내가 맡고 있는 구역원들, 그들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는 것입니다. 앞서 가르침과 같겠지요. 구약 시대에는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누가 가르쳤을까요? 바로 구약 시대에는 제사장의 선택과 그 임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교사의 자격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신약 이후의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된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여러분들도 한번 성경을 찾아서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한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유대 민족에게 국한되어 있던 시대에는 아론의 후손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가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 제사장은 어, 그 시대를 이끌어갔죠. 그리고 또 유대인의 제사장 시대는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성도로서의 제사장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해야만 된다는 것이지요. 유대인 제사장의 직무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질문의 답을 얻은 신약의, 신약의 진리와 또한 신약시대의 조건에 적응시키면 바로 교사라는 것입니다. 이 진정한 교사의 직무를 어, 제사장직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피를 뿌리는 예식을 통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야만 했죠. 그들은 그, 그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그 백성을 이끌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교제하게 만들어 주어야만 했습니다. 바로 오늘날의 교사의 역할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교사는 구원의 복음을 소유하고 있으며 또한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모시고 있으며 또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들이죠. 그래서 교사의 임무는 구약 시대의 제사장의 임무와 흡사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바로 제사장의 임무와 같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교사의 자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의 자격에 있어서 교사는 구원받은 자여야 하고 헌신된 사람이어야 하며 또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제가 어떤 책을 읽었습니다. 그 책에 읽다 보니까 음, 이 사람은 학교의 어, 교수였습니다. 교수가 이제 교사, 교수를 채용함에 있어서 어, 그 사람의 면접을 봤을 때 당신은 우리 학교에 필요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갖추어야 할 소양, 바로 어, 교육을 그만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 학교에서 교수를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수는 교회에서 어, 교회 학교를 담임하고 있는 교수, 교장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면접을 합니다. 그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당신은 교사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구원받은 자이고 하나님 앞에 헌신자이며 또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자이기 때문에 당신은 교사를 하기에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 세상의 교육을 할 때도 어느 정도의 그 교수로서의 교육, 교역자로 그 어, 교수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어야만 그곳에 가서 교수를 할 수, 가르칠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배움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아야 되고 헌신된 자여야 되고 무엇보다도 기름 받음을 있어, 기름 부음 받음이 있어야 되고 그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사람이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보면은 우리가 앞서 봤던 것처럼 우리의 인물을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었죠? 맞아요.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제사장에서 찾아볼 수 있었죠. 첫 번째는 제사장은 레위 지파이며 그 중에서도 아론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사장을 할 수가 없었죠. 오늘의 교사는 하나님의 가정에 속한 가족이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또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모든 교사는 빠짐없이 이렇게 자신에게 자문해야 됩니다. 나는 구원받았나? 나는 하나님의 가족인가? 만일 아니라면 여러분, 아니라면 먼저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성령의 거듭남을 경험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죄로부터 용서받은 것을 확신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제사장은 헌신했습니다. 제사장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자기의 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되지 않는 자의 섬기는 섬김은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일꾼은, 일꾼은 주인이 아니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주장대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섬기는 일에 우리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 뜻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와 장소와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몸을 들여서 제한 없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만 합니다.
제사장은 자기 자신을 헌신하되 자시, 자신의 일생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제사장은 아무것도 뒤로 남겨놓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제사장은 온전히 하나님의 명령 아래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교사는 어때야 합니까? 제사장과 똑같아야만 합니다. 교사들이 기능을 발휘하기 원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한다면 먼저 제사장과 똑같이 자기 자신을 완전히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쳐야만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가르침에 사로잡힌 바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교사로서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놓고 헌신되고 자신의 전생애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교사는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제사장은 누구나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축복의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 이는 먼저 그를 제비 뽑아, 뽑아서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론의 족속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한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우리의 가르치는 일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기름 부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을 새로 세우는 헌신 예식에서 기름과 피가 동시에 제사장에게 뿌려졌습니다. 기름은 오늘날 성령을 상징하죠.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한번 성경을 같이 찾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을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엄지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의 피와 권유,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의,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니라.
바로 하나님의, 우리 교사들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함을 입어 거룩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기름 부음, 성령의 역사가 교사들 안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이 예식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식의 의미는 피에 의하여 제사장이 깨끗하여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 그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 안에서 피의 속죄를 가르치게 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자기 자신을 주님께 무한제로, 무한도로 자기가 살아있는 한 드려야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교사는 어때야 될까요? 맞습니다. 제사장과 똑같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와 똑같이 우리는 헌신된 자이어만한 자이어야만 합니다. 바로 교사는 하나님 앞에 헌신된, 구별된 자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제사장은 또한 자기의 생애와 임무 위에 내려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경험을 하게 되었을까요? 제사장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권위가 또한 있어야만 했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그는 그의 적임자가 될 수가 없었습니다. 고난 능력이 많고 외적으로 보아 성공하는 것 같아 보여도 그의 사역은 실패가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모든 교사에게 있어서도 바로 제사장과 같아야 되고 또한 교사의 삶에 있어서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교사 안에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바로 그에게는 아무리 열심히 열심을 낸다 하여도 바로 그에게 타고난 능력과 재주가 있다 하여도 바로 능력이 많고 외적으로 보아 모든 것에 다 갖추어졌다 할지라도 바로 그의 사역은 실패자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교사에게 있을 때에만 영적인 결실이 따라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지식과 학식과 그 명예와 모든 권력이 그에게 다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이 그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면 교사로서의 임무, 제사장의 임무가 가능하다는 걸까요? 맞아요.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실패를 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축복을 막연히 기다리고 있어야만 하지 않습니다. 기다려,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할 거야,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그렇게 하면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반드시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고 그, 그 믿음을 누릴 때, 그리고 확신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의 축복이 오지 않는다면 교사는, 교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축복이 오지 않는 이유를 밝혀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교사로서의 그 임무를 수행할 때 내게 어떠한 변화가 있지 않는다면 여러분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봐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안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먼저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생활을 다 고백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여러분들이 기대해야만 될 것입니다. 헌신하지 않는 사람, 주님의 축복이 없는 사람이면 그에게는 아무도 가르칠 수 없습니다. 또한 그는 정말로 가르칠 수 없습니다. 헌신하지 않는 사람, 주님의 축복이 없는 사람은 빈 깡통과 같은 것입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을 만나 뵀는데요. 바로 교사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를 배웠죠. 첫째는 소명. 여러분 소명이 있습니까? 그러면 소명을 가졌다면 여러분 임무는 어떡합니까? 그 임무를 책임질 그런 힘이 있습니까? 네 번째, 모든 자격을 갖추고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아무 염려하지 마시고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가르치십시오. 예수님의, 예수님은 가장 위대한 교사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대한 설교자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지요. 너 예수님의 사람아. 당신은 참 그리스도인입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고집을 버리면 편지가 되고 바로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뜻을 다 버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뜻을 가지고는 크리스찬이 될 수 없습니다. 교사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가 살아야 참 교사가 되어 하나님의 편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교사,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편지입니까?